보고서 작성, 왜 매번 어렵게 느껴질까요? 한눈에 들어오는 보고서 비법은 이것, 육하원칙입니다. 육 더블유 일 에이치로 짧고 명확하게 보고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왜 why를 먼저 제시하고 무엇을 두괄식으로 설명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누가, 누구를, 언제, 어디서 등의 정보를 서술합니다. 어떻게 how to 설명 시에는 얼마나 많이 how many, 얼마나 오래 how long, 얼만큼의 비용 how much를 함께 제시해서 구체성을 높이시면 좋습니다. 다음은 사례입니다. 보고 배경은 다음과 같습니다. 가정에서 실천할 수 있는 성인병 예방, 식습관 개선 방안에 대한 의견을 수렴할 수 있는 설명회를 개최한다. 실질적 대안이 도출될 수 있도록 가정주부 천 명을 대상으로 한다. 홍현우 부장이 우수사례 발표, 주부 인터뷰 등으로 진행한다. 지자체 평생학습관에서 구월 구일부터 두 달간 한다. 비용은 기념품 제공 등 삼천만 원이 소요된다. 이를 간략히 보고서로 작성한다면 Why 왜 성인병 예방, what 무엇을 가정식습관 개선 설명회 개최, 누가 홍현우 부장, whom 누구를 가정주부, when 언제 구월 구일부터, where 어디서 지자체 평생학습관, how to 어떻게 우수사례 발표 주부 인터뷰 등, how many 천명, how long 두 개월간, how much 삼천만 원입니다. 이와 같이 짧게 문서로 보고하시면 됩니다. 위의 내용을 표로 하시거나 메모로 보고하시면 더 좋습니다. 이제 육하원칙으로 어떤 보고든 쉽고 명확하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런 식으로 에이아이의 프롬프트를 명령하셔도 됩니다. 보고서 내용을 간략하고 명확하게 전달할 수 있는 비법은 육하원칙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